안녕하세요, Baggy입니다. 오늘은 포기 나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스파라거스인데요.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저는 잎 예쁘게 보려고 거실로 들여서 키우고 있는데요. 요즘 들어서 성장이 살짝 멈춘 것 같아서 뒤집어 봤더니 이렇게 뿌리가 꽉 찼더라고요. 화분 쏟은 김에 분갈이도 하고 포기 나눔도 하려고 이렇게 흙을 좀 털어봤더니 새 뿌리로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, 포기가. 그래서 같이 심을까 따로 심을까 고민하다가 두 개는 이렇게 한꺼번에 심고 하나는 이렇게 따로 개체를 분리를 좀 해봤어요. 이쪽은 두 포기를 한꺼번에 심기는 했지만 얘도 좀 자라면 포기 나눔을 하면 되고요. 어쨌건 제가 작년 가을에 한 포트를 사가지고 벌써 세 포기가 된 거니까 금세 부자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포기 나눔을 하면은 포기 나누기가 참 안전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증식에는. 봄 되면 이제 대대적으로 분갈이를 할 거잖아요. 근데 분갈이를 할 때 개체수를 늘리고 싶지 않다면야 같이 심으면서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심으면 되겠지만 한 개 정도 더 갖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서 분갈이를 할 때 애초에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새로 사는 것도 좋지만 집에 있는 식물들은 포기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증식도 시키고 그리고 주변에 지인들이나 친구들한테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하나 새로 사는 것보다 새로 산 모종 키우려면 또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내가 키우고 있던 식물들은 이미 어느 정도 우리 집 환경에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뿌리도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증식하는데 굉장히 수월합니다. 키우는 중에는 한 포트처럼 보이지만 분갈이 할 때 엎어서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갈라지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안 되지만 찢어가지고 포기 나누기를 하는 그런 식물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모종으로 황혼에서 사와가지고 집에 들여와서 분갈이 할 때 그때는 살짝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전에 소개해드렸던 무늬 콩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좀 이런 게 작은 게 있어서 나눠가지고 이렇게 수경재배로 또 키우고 있어요. 지금은 좀 사실 모양이 좀 없지만 좀 자라면 지금 새 잎이 하나 올라오고 있잖아요. 자라면 또 예쁠 거예요. 이거 말고도 얼마 전에 드린 마코야나 같은 경우도 들여서 잎이 좀 안 예뻐서 요것만 따로 떼가지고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했는데요. 새순이 나면은 다 잎 가리를 하면은 건강하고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해서 식물부자, 식물 재테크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있는 식물을 가지고 개체수를 늘리는 거니까 새로 사지 않고요. 새로 식물 쇼핑하기 전에 꼭 이렇게 먼저 집에 있는 식물 검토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내가 좋아하는 식물일수록 포기 나누기 권해주고 싶네요. 왜냐하면 개체수가 늘어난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는 얘네가 원래 있던 포트가 비좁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나눠가지고 포기 나눔을 하면은 얘도 공간이 넓어지고 해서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튼튼하게 자라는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. 기존에 있던 식물들한테 기회를 주는, 아이가 다 컸는데 계속 이렇게 데리고 살면은 집도 좁고 아이도 자립심도 없고 엄마도 버겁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는 과감하게 자식을 이렇게 독립을 시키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저는 마무리를 하고요. 저희 집 포기 나누기로 해서 개체수가 늘어난 식물들 몇 가지가 있으니까 사진으로 편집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감사합니다.